안녕하십니까. 카카오모빌리티 박일석입니다. 저는 이제 제목에서 보시다시피 인공지능을 위한 핵심 인프라, 인프라라는 표현을 쓰게 됐습니다. 정밀 지도가 과연 인프라이냐에 대한 설명은 제가 오늘 발표 중에 설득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가장 의문점인 왜 정밀 지도가 필요한가입니다. 정밀 지도는 아무래도 아까 앞서 발표에서 보셨다시피 다양한 센서와 막대한 인프라를 투자해서 생산되는 지도입니다. 이런 지도를 왜 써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모빌리티 서비스는 아무래도 인간이 이동의 주체가 되었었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운전을 한다든지 오토바이를 몬다든지 아니면 짐을 이송한다든지 모든 의사결정이나 행동에 있어서 사람이 주체가 되었습니다. 그 사람이 주체가 된다라고 하는 말은 그런 길을 인식한다거나 경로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인간이 지능을 쓴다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저희가 앞으로 맞이할 인공지능 세상은 그러한 경로나 의사결정의 주체가 인공지능을 굉장히 많이 활용하게 됩니다. 오늘 처음 컨퍼런스부터 끝까지 계속 인공지능 또는 생성형 AI 등 다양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그런 것들의 작은 부분부터 큰 부분까지 인공지능이 참여하게 됩니다. 그러나 인공지능은 이러한 경로나 여러 가지 의사결정을 하는 데 있어서 레퍼런스가 필요합니다. 그러한 레퍼런스를 제공하는 데 있어서 정밀지도도 그 중에 하나의 인프라에 해당한다라는 게 제 주장입니다. 그러면 또 다른 의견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존에 많이 시도되었던 센서를 가장 많이 탑재하고 여러 가지 좋은 컴퓨터 시스템을 넣으면 stand-alone으로 이런 것들을 해결할 수 있지 않나요? 라는 질문이고요. 두 번째는 통신이나 클라우드 인프라를 활용해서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요? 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 stand-alone 같은 경우에는 센서가 사실은 비용이 만만치 않습니다. 그런 센서를 탑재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고비용으로 측정될 수 있고 이런 것들은 서비스화 되는데 장애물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통신과 클라우드 인프라입니다. 여러분들이 겪고 계시겠지만 통신이나 클라우드 인프라 역시 인프라이기 때문에 가설되는 시간과 적용되는 비용이 굉장히 만만치 않게 듭니다. 그러나 제가 활용하고 있는 디지털 트윈 인프라는 지금도 취득하고 앞으로도 계속 취득될 인프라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카카오모빌리티 정밀 지도는 다음과 같은 목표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정확한 3차원 경로 제공, 그 다음에 정확한 위치 정보 제공, 그 다음에 인공지능 자동화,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컴퓨터나 인공지능이 판단하는 데 있어서 정확한 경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런 정보를 업데이트하는 데 있어서는 정확한 측위 기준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이러한 공수조차 자동화를 해야 충분한 적정 비용이 측정됩니다. 이런 것들이 다 원활하게 돌아가게 되면 결국은 인공지능이 이해할 수 있는 저희의 디지털 트윈 세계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인공지능을 위한 정밀 지도는 무엇인가 라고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가장 많이 활용하고 있는 정밀 지도 데이터는 자율주행 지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ADAS 지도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로봇에서 쓰고 있는 지도입니다. 기존의 지도는 이러한 활용처보다는 제어에 관여하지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사람이 판단하고 스티어링을 한다거나 직접적인 제어에 관여하지 않았는데, 지금 소개드린 이 세 가지 지도는 직접적인 제어에 관여하는 툴이 되고 있습니다. 직접적으로 제어에 관여한다라는 이 말은 하나의 센서 또는 하나의 인프라로 적용하는 것이고, 이런 것들은 기존과 달리 없앨 수 없는 그런 요소에 해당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렇게 좋으면 전부 다 깔고 빨리 만들면 되지 왜 안 하느냐라고 하는 또 의문이 생기실 겁니다. 그런 부분은 첫 번째는 굉장히 막대한 비용이 든다라는 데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정확한 표준이나 가이드가 없다라는 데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런 것들을 활용하는 사용자 경험이 충분하지 않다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많은 정밀지도 기업들이 오픈 플랫폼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픈 플랫폼이라는 거는 사람이 쓰기 편해야 사람들이 거기 접속을 하고 거기에 데이터를 쏟아 부을 텐데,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는 저는 하나의 파이프라인을 잘 만들면 그런 플랫폼 전환하기 위한 마중물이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전략을 크게 세 가지 단어로 축약했습니다. 품질, 그리고 표준, 그리고 솔루션입니다. 품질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의 품질에 관여하는 여러 가지 요소들을 저희가 직접 제어하고자 하고요. 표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만든 것을 저희만 알지 않고 다양한 산학연과 연계해서 표준화를 주도하겠다, 이런 부분입니다. 그리고 솔루션은 사용자 경험이 저희에게는 절실하게 필요합니다. 그런 사용자 경험을 잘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도 이런 3D 데이터를 편하게 보실 수 있게 하겠습니다.
첫 번째 품질 부분에서는 앞서도 발표했지만 하드웨어 device부터입니다. 그래서 아르고스 시리즈라고 부르고 있고요. 저희는 기존의 MMS보다 훨씬 더 저렴하고 훨씬 더 편하게 쓸 수 있는 MMS 장비를 만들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왜 더 품질이 좋냐라고 하시면 기존의 장비들은 해외 장비이거나 아니면 솔루션이 별도로 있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측위 정보에 대한 여러 가지 데이터들이 블랙박스 형태로 되어 있었지만 저희는 라이다, 카메라, GNSS, INS 이런 정보들이 저희가 직접 통제하고 데이터를 산출합니다. 그리고 요즘 자율주행이든 로봇이든 가장 중요하게 여겨지는 것이 독립적인 센서 데이터가 아니라 센서 퓨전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센서 퓨전에 관련된 calibration이라든지 시공간 동기화 기술이 저희가 자체적으로 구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술들을 바탕으로 정확한 ground truth를 만들어내는 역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율주행향 정밀지도, 자율주행향 정밀지도라는 부분은 저희가 표준에 해당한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기존에는 형상 기반의 배경 지도에 가까운 정밀 지도를 국가도 생산하고 저희도 만들어냈습니다. 그 당시에는 수요자의 정확한 요구가 없었기 때문에 그냥 있는 형상을 그대로 reverse하는 데 목표를 뒀고요. 그런 것들의 정확도 역시도 절대적인 정확도 기준으로 판단했었습니다. 그러나 저희는 자율주행팀이나 로봇과 가장 계속 교류를 하면서 실제 경로에 해당하는 데이터들을 뽑기 위해서 노력을 했고, 그런 것들이 절대적인 기준 데이터와 부합하는지도 확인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경로와 그 다음에 저희가 준 map과의 map matching을 통해서 충분히 허용 가능한 정확도 내에 들어오시는 걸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그것들이 저희만의 데이터가 아니라 국가 기준점이라든지 저희가 직접 추적한 데이터와 비교해도 충분히 허용 범위 내에 들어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저희가 이런 데이터를 아무리 확보하고 저희끼리 해요 라고 해도 사실 이런 것들이 확장이 돼야 되는데, 그런 확장에는 아무래도 민간 공동 협의라는 부분이 가장 중요해집니다. 아무래도 한국은 보안적인 사항들도 많고 그다음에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보호라든지 그런 것들도 사실 아직까지 많은 숙제로 남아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 민간이 해결한다든지 아니면 공공이 해결한다라는 것은 조금 힘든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민간의 노하우나 기술들을 제공하고 공공에서는 실질적인 인프라와 제도를 결합해서 저희가 자율주행 디지털 맵 포럼이라는 단체에서 직접 데이터를 제공하고 피드백을 받고 있습니다. 가입된 기업들은 한 50에서 60개 기업 정도 되고요. 그런 것들에 대한 데이터 피드백을 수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정밀지도 변환입니다. 사실 저희가 데이터를 쓰기 위해서 정밀지도를 만들었지만 당장 쓸 수 있는 사용처는 ADAS라든지 국한된 자율주행, 그 다음에 일부 실내외 로봇에 한정됩니다. 그러나 이런 거를 위해서 아까 처음부터 말씀드렸지만은 막대한 인프라를 투자한다라는 것은 사실 선뜻 결정하기 쉽지 않은 사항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떻게 확장성을 늘리고 사람들한테 체험하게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했을 때는 범용적인 포맷 안에서 자유롭게 변환을 해서 가져가실 수 있으면 조금 더 쉽게 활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고요. 제가 아무래도 국가 데이터를 기준으로 다양한 기업의 포맷으로 자동 변환하는 것들을 굉장히 연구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변환 과정에서 나온 데이터들의 결과를 경부선 데이터를 보시고 계신 거고요. 이런 것들의 나머지 변환을 위한 툴들도 뒤에 솔루션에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솔루션 파트로 넘어왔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은 장황하게 했지만 이런 것들을 편하게 쓸 수 있어야 사실 쓰게 됩니다. 자율주행 기업도 마찬가지고 로봇 기업도 마찬가지고 저희가 정밀지도 데이터를 줬을 때 저희도 조금 편집하거나 보고 싶은데요 라는 니즈가 가장 높습니다. 그렇게 되면 사실 저희는 그런 것들을 선뜻 주기에는 사실 쉽지 않은 상황이어서 저희는 이런 모든 저희가 가진 프로세스를 web base tool로 바꾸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프로세스 관리입니다. 저희가 MMS라는 장비 또는 여러 가지 다른 데이터 센서 장비들을 다수 투입하게 될 경우에는 이런 것들을 관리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데이터들을 웹에서 자유롭게 관리하지 않으면 사실 막대한 비용 손실이 일어날 가능성도 높습니다. 단순히 생각해 보셔도 강남을 찍었는데 또 찍는다거나 아니면 업데이트 주기를 관리를 제대로 하지 못하면 비용에 굉장히 지장이 생깁니다. 그다음 원시 데이터 정합입니다. 원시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3차원 포인트 클라우드 데이터가 주를 이루긴 하지만 이런 데이터를 기존에는 굉장히 좋은 컴퓨팅 파워에서 구동이 된다거나 아니면 별도의 소프트웨어를 구매해서 확인했었어야 됩니다. 그러나 저희는 웹에서 이러한 데이터들을 직접 보고 정합을 한다거나 자른다거나 데이터들을 편집 업데이트하기 때문에 사실 사용성이 훨씬 더 편리해졌습니다. 그래서 일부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강남이나 판교 지역에 대한 정합을 하게 되면 사실 GNSS는 오늘 발표 중에 계속 나왔지만은 본질적인 차이가 발생합니다. 찍는 시점에 따라서 뭐 각각도 정확하다고는 하지만 그 둘이 합쳐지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둘을 합치는 것들을 다 해주게 되면 사실 이쁜 형상이 나오겠죠.
그런 이쁜 형상에 있어서는 사실 도심지로 오면 더 심각해집니다. 이쁜 형상을 만들어 놓고 보니 끝에서 안 맞는다든지 아니면 이격을 결국은 극복하지 못하게 되겠지만, 저희는 이런 것들을 도시 단위로 관리할 수 있는 툴을 만들어서 업데이트 때도 그 부분만 적용을 한다든지 아니면 그런 히스토리 관리를 통해서 자유롭게 신규 지역이라든지 기존 지역들을 관리할 수 있는 툴을 만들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사실 이런 데이터들을 사용자에게 제공하려면 아직까지는 vectorizing을 해줘야 됩니다. 그 vectorizing이라는 거는 결국 포인트 클라우드를 기반으로 그림을 그리게 되는 건데요. 이런 그림을 그리는 툴의 배경은 3D입니다. 그러나 작업하는 환경은 2D 모니터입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굉장히 게임과 같이 자유로운 포인트 클라우드 시점 변환이 필요한데요. 이런 것들을 저희는 웹 기반의 프로젝트에서 수행해서 뭐 점을 본다든지 아니면 확대와 축소를 한다든지 아니면 다양한 데이터들을 에디팅한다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원활한 플랫폼을 개발하였습니다. 이런 것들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점은 기존 데이터들을 똑같은 시점에서 바라보고 변경했을 때는 별도로 저장되고 기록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 에디팅 기능을 굉장히 충실하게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들이 결국은 3차원 선형의 데이터를 가지게 됩니다. 3차원 선형 데이터는 사람이 직접 그리는 부분도 있겠지만은 결론적으로는 식의 수학적인 식과 형상이 적용돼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커브라든지 아니면 램프 구간 같은 경우에는 수식을 통해서 이러한 모듈화된 데이터들을 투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데이터를 다 만들었는데 사용자한테 주려면 결국은 검증이 돼야 됩니다. 오늘 많이 나온 이야기 중에서는 이런 막대한 데이터와 큰 용량의 데이터들이 신뢰성이 확보되지 않으면 결국은 AI 성능에 저해를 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데이터들을 검수하기 위해서 기존 포인트 클라우드랑 벡터 데이터뿐 아니라 내비게이션 데이터라든지 POI 데이터, 그다음에 다양한 카메라 데이터들도 수용할 수 있는 최종 뷰어 플랫폼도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데이터들을 꼭 비단 자율주행에만 쓰는 게 아니라 실질적인 사례들도 오늘 다른 앞서 발표하신 분들이 다 발표를 해버리셨지만 뭐 실내 주차장이라든지 아니면 VPS 그리고 로봇 지도에서도 충분히 저희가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이터들을 주는 데서 그치지 않고요. 사실 오류가 나면 수정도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업데이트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담당하는 것이 솔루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정밀 지도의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이냐? 처음 세 단어에서 크게 바뀌진 않습니다. 품질, 그리고 표준, 그리고 솔루션입니다. 품질 부분은 지속적인 업데이트나 아니면 AI 기술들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정확한 위치 정보가 나와야 하기 때문에 앞서 발표한 개발팀에서 충분히 수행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표준 부분은 지금 저희 데이터들을 우선적으로는 갱신이라든지 국가 표준에도 충분히 검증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솔루션 부분은 이러한 파이프라인들이 아직까지는 좀 파편화되어 있는 부분을 통합 관리하는 부분에 노력을 할 예정입니다. 뭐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저희가 개발하고 있는 모든 전 과정 중에 핵심적인 프로세스를 도식화한 겁니다. 왼쪽은 실제 세계에서 돌고 있는 거고요. 오른쪽은 가상 세계에서 돌고 있는 것입니다. 왼쪽은 대체로 보면 하드웨어 디바이스를 결국은 취득하고 그 데이터들을 저장하는 데까지입니다. 이 과정에서도 다수의 차량 또는 fleet 개념이 존재하기 때문에 관리에 굉장히 신경을 쓰고 있고요. 우측 같은 경우에는 이 데이터들이 클라우드 상에서 계속 순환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클라우드에서 순환에 필요한 여러 가지 솔루션들을 저희가 구비하고 있고요. 뭐 밑에 적혀 있지만 사실 IT라든지 아니면 기존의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반응이 조금 더 여유가 있었고, 그 다음에 정확도 면에서도 그러한 좀 오류되는 작업들이 치명적인 영향을 주지 않았는데, 지금부터 저희가 생산하는 거는 앞으로 인공지능이 그대로 쓸 데이터들이기 때문에 열심히 이 팩토리를 닦고 조이고 기름을 쳐서 오류가 없고 신뢰성 있는 데이터들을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